왔다갔다 땀 흘리며 즐거운 왔다갔다 피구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1990년대 이전의 사람들은 이 그림을 보면 떠오를 겁니다. 이게 무슨 장면일까요? 바로 와리가리라고 하는 야구 비슷한 놀이입니다. 1970년, 80년대 동네 꼬마들이 즐겨하던 공놀이인데, 이 위키백과에 보면은 동네 꼬마들이 두 개의 베이스를 사이에 두고 왔다갔다, 거기에 다리라고 하는 일본어를 넣어서 왔다리 갔다리. 그래서 제가 처음 배울 때는 와리가리 피구라고 배웠어요. 근데 이름이 일본어식이라서 지금 바꿔봤습니다. 왔다갔다 피구. 이 놀이 자체도 재미있지만 운동장에서 또는 강당에서 아이들하고 함께 조금 거리를 두고 할 수 있는 피구 어떤 게 있을까 고민하다 찾게 되었습니다. 준비물은 콘 6개와 피구공 1개만 있으면 됩니다. 먼저 직사각형 라인에 6개의 콘을 이렇게 끝에 배치합니다. 이 콘의 순서는 제일 안쪽부터 1, 2, 3, 4, 5, 6인데 아이들은 1번 콘 옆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호루라기를 불면 2번 콘으로, 다음 라운드는 2번에서 3번으로, 3번에서 4번으로, 4번에서 5번으로, 5번에서 6번으로 나가게 되면 한 사람당 1점씩을 받게 됩니다. 먼저 아이들을 둘씩 짝을 지어 가위바위보를 해서 두 팀으로 나눕니다. 되도록 실력이 비슷한 아이들끼리 짝을 짓도록 부탁합니다. 이제 두 팀의 대표끼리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팀은 공격, 진 팀은 수비를 하게 됩니다. 공격팀은 1번 콘 옆에 쭉 모여 서 있고요. 수비팀은 미리 바닥에 둔 원마커 위에 지금 번호처럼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물론 번호에 따라서 양옆에 숫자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서게 됩니다. 이때 공격팀은 1번 콘 앞에 대기하고요. 수비팀은 12개의 콘 위에 올라섭니다. 이게 실제 장면입니다. 콘 6개가 놓여진 거 보이죠? 생각보다 운동량이 있습니다. 호루라기를 불면 이 아이들은 뛰어나가는데 그냥 뛰어나가는 게 아닙니다. 2번 콘으로 가기 전에 가운데에 있는 6번과 12번이, 이 12번이 피구공을 5번을 패스를 하게 됩니다. 한 번, 두 번, 그 사이에 출발선에 있던 아이들은 2번 콘으로 이동해야 됩니다. 그런데 5번을 패스하기 전에 이동해야 됩니다. 아이들은 6번, 12번은 패스하다가 중간에 아이들이 뛰기 시작하면 쫓아가서 그 공으로 찍거나 아니면 던져서 맞추면 그 학생은 아웃됩니다. 여러 명의 학생들을 아웃시킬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때 이동이 끝날 때까지 한마디로 5번을 수비팀이 패스하는 동안에 이동하지 않았던 아이는 자동으로 아웃됩니다. 이제 이동이 끝나면 수비팀은 번호를 한 번호씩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. 원마커 자리에서 하나씩만 이동하면 되겠죠. 그러면 5번 아이가 저쪽 편에 공을 던지는 아이, 그 다음에 11번 아이가 왼쪽에서 돌아와서 공을 던지는 아이가 됩니다. 자, 이 5번과 11번이 공을 5번 패스하는 동안에 2번 콘에 가있던 아이들은 3번 콘으로 뛰게 되겠죠. 이렇게 차례차례 라운드별로 이동하다가 마지막 6번 콘까지 도착하면 한 사람당 1점씩을 얻게 됩니다. 그리고 양 팀은 공격과 수비가 바뀌게 됩니다. 모든 아이가 아웃되거나 6번에 도착해서 모든 아이들의 공격이 끝나게 되면, 실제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어요?
자, 뛸 준비.
굴러간 공은 던진 아이가 가져와야 됩니다. 자, 공을 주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아이가 이동하죠. 언제 정도의 아이들이 뛰는지 잘 보세요. 5번의 패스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는 뛰어야 됩니다.
둘, 셋.
콘 이동 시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꼭 자리를 바꿔서 원마커 위에 서는 시간을 가져줘야 됩니다. 밖에 서 있는 학생들을 그냥 서 있기만 하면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동할 수는 없지만 공을 패스 받는다면 던질 수 있도록 규칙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생동감 있고 많은 활동이 일어났습니다. 돌아가며 2명씩은 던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. 그리고 공격팀은 열심히 콘과 콘 사이를 뛰면서 운동량도 충분합니다. 기대감으로 돌아온 학교, 그리고 가장 기다렸던 체육시간, 접촉이 어려워서 고민한다면 피구를 곧바로 하는 건 어렵지만 왔다갔다 피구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?